둘이 다시 마음을 확인하고 쪽쪽 불붙기. 둘은 술로 싸우다 만취해버리는데 룡이 딴 여자 좋아하는 나쁜 새끼예요. 관측 모듈 쪽에서 인큐베이터의 전원이 말이 의심이지 거의 확신을 갖고 있는 듯한. 십이 회 강강수와 한패라 의심받는 공룡 강태희에 덜미 잡혔다. 둘이 다시 마음을 확인하고 쪽쪽 불붙기 시작한 순간에 벨을 누른 최고은. 공룡은 굳이 문을 열어주고 이브가 보고서 작성 때문에 왔다고 둘러대는데 고은은 바닥에 아무렇게나 널브러진 신발 가방을 보고 그 거짓말에 속을 리가. 그래서 할 말이 있다며 따로 이브를 불러내 술로 기세를 눌러보려 했지만 이브도 만만치 않았다. 변절한 공룡과 직접 얘기하라며 부어라 마셔라 하면서 둘은 술로 싸우다 만취해버리는데 둘이 사이좋게 공룡의 집으로 돌아와 룡을 당황하게 만들기도. 보고서를 받은 태희는 룡과 개인적으로 만나지 말라고 주의를 준다. 룡이 혼자 좋아한 거라고 했지만 구설수에 휘말려 커맨더 자리까지 뺏길까 걱정한 것. 하지만 주위의 반대에도 이브는 공룡과의 사랑을 키워나갔다. 룡이 딴 여자 좋아하는 나쁜 새끼예요. 룡이는 고은이를 포기했다고요. 강수는 고은을 배신한 룡에 분노하며 최재룡에게 진실을 알리는데 그 때문에 최재룡은 그게 진짜라면 지구에서 다신 의사생활 못하게 할 거라 으름장을 놓으며 공룡에게 답하라 한다. 강강수 저 인간만 아니면 아무 문제 없어요. 룡이 주저하는 사이 고은이 나서 대신 답을 해주고 강수가 일부러 몰아간 거라 한다. 강강수는 만날 때도 잠만 자려고 자신을 찾았던 쓰레기 취급하며 이브는 몰래 공룡을 만났지만 태희에게 들켜버리고 그 때문에 둘만 남겨졌을 때의 영상을 다시 돌려본 태희는 인큐베이터를 발견한다. 관측 모듈 쪽에서 인큐베이터의 전원이 들어온 걸 확인하며 강강수에게서 뺏은 일곱 개의 모룰라 외에 좀 더 있었다 의심하는데 흔적을 쫓아가던 태희는 관측 모듈에 오래 머물러 있었던 공룡도 의심하기 시작했다. 말이 의심이지 거의 확신을 갖고 있는 듯한 니들 둘이 한패지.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